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 채널의 주인장 ido입니다. 우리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한 명씩 오는 것도 아니고 아예 없다가 생뚱맞게 옆에 누군가 있을 때 다른 인연이 찾아와서 본의 아니게 좀 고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시대 국적 불문하고 늘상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전 소설들 중에서 양자택 1을 해야 하는 그런 고전 연애 소설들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프랑수아즈 사강의 슬픔이여 안녕입니다. 이 책을 초여름인 지금 읽어서 더 좋다고 느낀 거일 수도 있지만 18살 소녀가 쓴 데뷔작이란 게 진짜 믿기지 않을 정도로 등장인물들 심리 묘사며 그 여름 특유의 청량함과 텁텁함을 잘 표현했고, 무엇보다도 진짜 중2 같지 않은 감성이 있다는 점에서 정말 좋았습니다. 1부, 2부로 나뉘는 소설인데 1부 시작에서 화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슬픔, 그것은 전에는 모르던 감정이었다 라고요. 화자가 17살 때 완벽하게 행복했고 화자의 아빠는 40살에 15년 전부터 혼자였는데요. 그래서 6개월마다 여자를 바꿨는데 경박하지만 사업수완은 좋았고 호기심이 많은 만큼 싫증도 잘 내는 양반이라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았습니다. 당시 아빠의 애인은 엘자라고 아빠랑 좀 비슷하게 가벼운 여자였는데 아빠는 화자한테 엘자와 함께 휴가 보내는 거 어떠냐고 물었고 화자는 그냥 나쁘지 않아가지고 아빠랑 엘자랑 함께 휴가를 즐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휴가지에서 화자는 시릴이라는 남자랑 만나서 썸도 타게 되면서 즐겁게 보내는 중에 아빠는 세상을 떠났던 엄마의 옛 친구인 안이 온다고 하는데요. 여기서부터가 1부 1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화자는 아빠의 재혼이 마음에 들지 않아가지고 막 계략을 펼치는데 엘자랑 안 그리고 아빠의 이 삼각관계가 재미납니다. 남이 꼬인 연애는 약간 팝콘 각이죠? 결말도 마음에 들고 중간에 루즈하지 않게 간결히 전개가 되는데 문장 표현이 진짜 신선하고 등장인물들도 뭔가 다 주변에서 한 번쯤 겪어본 사람들 같아가지고 재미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독자에게 화자랑 화자의 아빠의 이름을 처음으로 알려준 그 여인이 이 둘에게 있어서 가장 의미 있는 여자라고 생각이 들었고, 화자는 이 여인을 추억하면서 어른으로서 성장을 하게 된 거니까 뭔가 진짜 이 제목도 너무 찰떡처럼 잘 지은 것 같아요. 사람이 자신과 닮은 사람을 편하고 좋아하면서 완전 극과 극인 상대에게 신선함을 느끼면서 끌려하는 그런 양가적인 심리를 잘 표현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역시 사강의 브람스를 좋아하세요인데 이 책은 사강의 대표작이죠. 슬픔이여 안녕보다는 좀 더 양가적인 감정을 잘 보여준 소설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상하게도 사강의 소설은 두 권밖에 안 읽어봤지만 뭔가 이 두 권 다 어떤 창작력 같은 걸 불러일으키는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김영하 작가님이 사강이 법정에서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는 말에 영감을 얻어서 데뷔작을 쓰신 것처럼 저는 유독 이 책에서 적어도 오늘은 아니야 라는 문장이 와닿더라고요.
여기 주인공 폴은 39살로 로제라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오래 만난 만큼 어떤 설렘보다는 당연시한 그런 의무가 된 사이입니다. 폴은 시몽이라는 남자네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이 시몽은 젊고 미남에다가 약간 모성애를 불러일으키는 사람으로 이 시몽이 폴에게 관심이 생겼고 이제 폴과 로제가 외식 중에 시몽이 나타나가지고 막 들이대니까 로제는 묘하게 막 불쾌감 느끼면서 그날 폴과 함께 자주면서 놔주질 않았거든요. 근데 웃긴 건 로제는 다른 여자랑 바람을 피고 있었고 폴에게는 주말에 일 때문에 시간이 안 될 것 같다면서 거짓말을 치는 놈입니다. 그래서 이제 폴은 주말에 혼자 보내기는 싫고 이제 시몽을 만나게 되면서 시몽의 매력에 조금 이제 빠지게 되고 그날 밤 시몽은 폴을 안고 놔주질 않는데 이제 폴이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주고 다음날 시몽은 미안하다고 브람스 좋아하냐고 연주회 같이 가자고 이제 데이트 신청을 하게 되면서 그동안 되게 잔잔하고 안정적인 것만 추구한 폴에게 잊고 있었던 것을 다시 상기시켜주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는 전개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6장 앞부분의 내용이고 총 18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슬픔이여 안녕보다 좀 더 탄탄한 심리 묘사와 전개, 그리고 정말 끼리끼리라는 말이 생각도 바로 났고 처음에는 이 두 남자가 폴을 사랑하는 이유로 약간 폴 특유의 안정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후반에 갈수록 폴의 안정감이 아닌 다른 이유로 사랑했기에 좀 결말이 이해가 갔습니다. 해설도 좋았던 게 사강의 작품은 사랑의 영원성이 아닌 사랑의 덧없음을 강조한다는데 정말 맞는 말인 것 같고 무겁다가도 한없이 가벼워지는 이 사람 사이의 감정이 잘 보여서 공감이 많이 된 소설이었습니다. 다음은 사강을 천재라고 극찬을 한 프랑수아 모리아크의 사랑의 사막입니다. 이 책도 삼각관계인데 보통 남자 둘, 여자 하나면 아, 누구 고르지 하면서 여자 시점으로 전개가 되지만 여긴 특이하게 남자 둘의 시점으로 전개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슬픔이여 안녕에서 비중 있게 나오는 레몽이라는 이름을 쓰는 인물도 여기에 나오는데 동일 인물은 당연히 아니지만 둘의 성격이 비슷하고요. 그리고 폴이라는 인물 또한 아까 브람스 좋아하세요에서는 안정을 추구하는 인물로 나오는데 역시 성별만 다르지 여기 이 책에서도 폴의 그 성격이 너무 비슷해요. 약간 프랑스에서 레몽과 폴이란 이름이 흔한 건가 싶기도 하고 사강이 자기가 좋아하는 프랑스 작가 이야기할 때 프랑수아 모리아크를 이야기 안 한 이유가 뭘까 문득 궁금해지기도 하고 아무튼 이 책은 레몽이라는 주인공이랑 레몽의 아빠 폴 그리고 레몽네 집안의 하녀였던 아름다운 미망인인 마리아 이 셋의 이야기인데요.
레몽은 친구보다는 여자가 더 좋고 약간 자유를 갈망하는 소년이었고, 아빠인 폴은 아들이 엇나가지 않게 좀 부드럽게 달래주고 싶었지만 아들은 아빠 마음을 몰라줍니다. 17살인 레몽은 학교에서 그 포르노 사진 들고 다닌다고 막 정신병자 취급을 받는 와중에 성적은 좋았거든요. 근데 이게 알고 보니 어른이 되면 떠나버리려고 남몰래 막 공부를 한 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레몽은 점차 비관적이게 되면서 막 죽고 싶었고 자살 시도도 하고 약간 자기 피해 의식도 생겼을 때 마리아를 만나면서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한편 레몽의 엄마는 남편 폴의 그 무관심에 되게 익숙해져 있는데 그냥 바쁘니까 그런 거겠거니 싶었지만 사실 폴은 하녀로 일하고 있던 마리아를 짝사랑하고 있었으며 고백을 하고 싶었지만 자신의 외형과 그리고 일 때문에 마리아가 자신을 적당히 상대해준다는 것을 알기에 마음고생 중이었습니다. 폴과 레몽 둘 다 마리아를 참여하지만 폴은 마리아를 좀 가련한 피해자이자 지켜주고 싶은 존재로, 그리고 레몽은 마리아가 요염하고 섹시해서 정복하고 싶은 존재로 다르게 봅니다. 좀 더 길게 설명하자면 아빠인 폴은 마리아가 너무나도 숭고하고 고결해서 그녀를 사랑하는 게 죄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떳떳하지 못하니까 숨겨가지고 결국 상사병까지 제대로 앓는 그런 순진한 남자처럼 굴고 있었고, 아들인 레몽은 마리아를 무슨 희대의 요부이자 아주 유혹적이고 게다가 자신의 아빠를 구워 삼고 있다고 생각하고 가벼운 여자라고 여기면서 경멸을 하지만 자신도 모르게 홀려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특이하게 분류한 소재인데 역겹진 않았고요. 뭔가 결말이 현실적이라서 그냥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소재가 애증으로 따지고 보면 좀 막장인데 읽다 보면 뭔가 책 속의 문장들이 되게 감탄이 나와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모리아크 책 중에서 최근 읽은 테레즈 데케루 또한 같이 소개하고 싶은데 이 책은 삼각관계는 없고 사랑은 한 1%, 증오는 99%인 현관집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주제랑 안 맞지만 재미있었으니까 그냥 소개하는 건데, 한 여자가 자신의 남편을 독살하려고 했지만 발각이 되면서 이제 처벌만 남은 줄 알았으나 남편이랑 그의 가족들 위증으로 풀려나게 되었고 다시 한번 지옥에서 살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시작부터 변호사는 주인공 테레즈랑 그녀의 아빠에게 공소 기각이라고 말을 하는데 변호사랑 아빠는 테레즈 이제 무시하면서 지들끼리 이야기하고 있었고 아빠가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이렇게까지 하니 이제 만족하냐고 속이 시원하냐 막 이런 식으로 묻자 테레즈는 아무 말도 못했는데요. 아빠는 이제 남편 베르나르 곁에서 쇼윈도라고 할지언정 옆에 평생 붙어 있어야 한다고 하면서 남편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이제 명령까지 하면서 베르나르에게 돌아가는 마차 안에 딸을 막 밀어 넣는데요. 여기까지가 1장의 내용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죽이려고 했던 남편 곁으로 돌아가서 이야기는 두 사람의 증오와 한 사람의 자유를 보여주는데 이 책 앞에 서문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시대에 뒤처진 책들의 시적인 요소를 가미하면 최고의 시사 문제로 재탄생된다. 는데 읽으면서 정말 공감이 되었고요. 개인적으로 본문을 다 읽고 서문을 읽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13장이 진짜 정말 하이라이트라고 생각이 들었고 펭귄 클래식은 고전적인 것도 많은데 이렇게 우아한 막장 소재의 소설도 많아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삼각관계 스토리로 돌아가서 이번에 슈테판 츠바이크의 감정의 혼란을 소개해볼까 하는데 남자 주인공이랑 그의 스승, 스승의 아내 3명의 이야기로 예전에 한번 지나고 나서 알게 된 작은 추억 속 전부였던 사랑 이야기라고 소개했던 책입니다. 제가 이 작가를 알게 된 게 발자크 평전 쓴 작가라고 해서 먼저 읽어본 건데 처음엔 좀 별로였으나 끝이 좋았던 작품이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읽은 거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여튼 앞부분을 좀 소개를 하자면 주인공은 방탕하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한 강의를 듣는데 그 교수의 강의가 마음에 들어서 다가가가지고 더 듣고 싶다고 하니 교수는 기꺼이 응해줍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그 교수의 도움으로 이사도 하게 되면서 이제 방탕했던 생활을 접고 학문에 재미 좀 붙을 차에 재미 좀 좋았던 교수의 수업이 저번 강의와 달리 좀 별로여가지고 갸우뚱하다가 이제 막판에 다시 텐션을 찾아서 역시 좋은 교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 교수의 집에서 초대를 받아가지고 가게 됐는데 거기서 교수의 아내도 만나게 됐고 뭔가 부부 사이가 썩 좋아 보이지 않아가지고 왜 교수는 아내랑 결혼을 했는지 주인공은 약간 궁금해지면서 이야기는 흘러가는데 너무 오버하지도 단조롭지도 않은 그 적당한 이야기라서 처음에는 그냥 그래도 나중에 이 서사들이 합쳐지니까 되게 홀려서 보게 되는 그런 소설입니다. 다 읽으면 묘하게 애틋하더라고요. 결말도 제가 좋아하는 쪽 장르라서 저의 취향이었고요. 이 소설이 좋아서 발자크 평전을 되게 거침없이 읽게 되었고 무지하게 좋았는데 저 개인적으로 츠바이크는 진짜 소설보다는 평전이 더 유명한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 다음에는 도스토옙스키 평전도 읽어볼 생각입니다. 다음은 이디스 워튼의 순수의 시대입니다. 여기 삼각관계는 한 남자가 상이한 매력을 가진 여자 둘을 좋아해서 갈팡질팡하는 내용인데요. 주인공 뉴랜드 아처는 자신은 남들과 달리 좀 상당히 계몽적이라고 생각하는 변호사인데 그에게는 메이 웰랜드라는 아주 조신하고 청초한 여자랑 약혼을 한 사이입니다. 무난무난하게 이 둘은 지내는데 유럽에 있었던 메이의 사촌인 앨런 올렌스카 부인이 갑자기 미국으로 돌아와가지고 미국 사교계에 온통 앨런에 대한 뒷 이야기로 떠들썩했는데 메이는 그래도 가족인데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앨런의 소문 때문에 신경이 쓰여가지고 아처가 앨런도 같이 챙겨주길 바랬는데요.
아처는 굳이 챙겨줘야 하나 싶었지만 사랑하는 메이의 부탁이니까 앨런을 도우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처는 앨런을 메이의 소개로 만나게 되면서 앨런과 대화를 할수록 그녀는 신분에 상관없이 되게 다정하고 자유롭고 주체적이라고 느껴졌고 자신의 이상향에 가까운 여자라고 느끼게 되면서 이야기는 더 재밌게 흘러가는데요. 메이랑 앨런 이 두 여자는 책 속에서 서로 다르게 매력적으로 묘사가 되는데 저의 생각으로는 메이는 현실을 상징하고 앨런은 이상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현실에 안주하면서도 이상을 늘 쫓는 것처럼 읽고 나면 이 세 명의 관계가 단순한 사랑만으로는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두 여자에게 준 꽃말의 의미 또한 있다고 보는데 은방울꽃은 순애를 상징하고 노란 장미 꽃말은 되게 많은데 저는 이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삼각관계 고전 소설 맛집 중에서 스콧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 이 책도 빼놓을 수 없죠. 사랑했던 여자를 다시 한번 사랑하기 위해 불법으로 돈을 벌어서 매일매일 성대한 파티를 여는 주인공 개츠비, 과하고 지독한 사랑을 받은 데이지, 당연한 자신의 것을 지키려고 했던 태생부터 상류층인 데이지의 남편 톰, 제3자의 시선으로 바라본 이 세 명의 이야기는 각자의 입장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각자가 원하는 욕망을 충실히 했다는 점이 관전 포인트인데, 1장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증권사에서 일을 하는 닉은 개츠비라는 매일 밤 광란의 파티를 여는 남자 옆집으로 이사를 간 후에 사촌인 데이지네로 놀러를 가게 됩니다. 으리으리한 저택에서 베이커라는 여성을 만나게 되었고 같이 저녁 식사를 하게 되면서 데이지의 남편 톰이 바람을 피는 것을 데이지는 알고 있다는 것을 듣게 되었고 데이지는 베이커랑 닉을 엮어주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이제 톰은 닉과 함께 뉴욕으로 가서 직접 자신의 정부 머틀도 소개를 해주는 되게 흥미로운 전개가 시작되면서 스포츠카를 타듯 쭉 읽게 됩니다. 이 책의 위험성은 바로 인물들의 계급만을 보고 읽었을 때 진짜 상류층 말 한마디로 하류층끼리 서로 막 죽고 죽이는 그런 걸 보여주는데요. 그 한마디마저도 바로 개츠비였다. 그 단 한마디였습니다. 개츠비의 집과 데이지가 사는 집 사이에는 물이 흐르고 이제 하류층은 겨우 물 밖에서 간신히 숨을 쉬지만 이미 물 위에 있는 상류층을 걱정한다는 점도 어찌 보면 현실 고증이 제대로 들어간 배경이지 않나 싶기도 하고, 유명한 마케팅 책 중에서 하류층은 보는 것을 좋아하고 상류층은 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문장을 읽은 적이 있는데, 개츠비는 계급 상관없이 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행동을 했기에 위대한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편집장이 진짜 제목을 너무 찰떡처럼 지은 거구나 이렇게 느껴졌고요. 그리고 이 모든 행위의 기반이 된 것은 사랑이었기에 그 후에 감정이 변질되더라도 시작은 어쨌든 사랑이었으니까 역시 개츠비는 위대한 개츠비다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은 한국 소설인데 양귀자 작가님의 모순입니다. 이 책에서 영감받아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된 건데 소개하기에 앞서서 밸런스 게임 한번 해봅시다. 너무나도 내 취향의 이성이고 핑퐁도 되게 잘 되고 너무나도 낭만적인데 집안은 좀 안 좋고 이 사람과의 미래는 그려볼수록 불투명한 거랑 뭔가 사람은 괜찮은데 이성적으로 끌리진 않고 상대방은 이미 앞서 계획이 다 있다 보니 약간 부담스러우면서도 좀 그럼에도 상대방의 여유에 좀 기댈 수 있는 거랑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물질적인 가난과 정신적인 가난 중에서 하나를 짊어져야 한다면 어느 것이 그나마 버틸만 할까요? 주인공 안진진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 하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인데 현재 자신의 삶을 바꾸고 싶어 했습니다. 안진진의 엄마는 쌍둥이였는데 결혼 이후로 이모는 부유하고 엄마는 가난했습니다. 어린 시절 아빠가 폭행을 휘둘렀는데 이모가 구해주면서 이제 잊으라고 가볍게 모험담으로 치부해버리고 현재 이모네 자식들은 유학을 간 상태여서 대신 이모랑 이모부의 외식하는 중에 안진진은 김장우라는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리고 또 한 명의 남자, 나영규라는 남자도 안진진은 만나고 있었습니다. 두 남자의 간격은 늘 5분 차이로 이 두 사람을 저울질하는 건 너무 힘들다고 생각을 하면서 명랑하고 밝으면서 부담스러운 나영규랑 속을 알 수 없지만 끌리는 김장우, 이 두 남자 중에서 안진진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지 그 과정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한 3장까지 이야기만 한 건데 총 17장으로 소제목들도 씁쓸쌉쌀하니 이 책은 뭔가 겨울과 봄 사이에 읽으면 센치함이 극한되는 작품입니다. 사람의 욕망은 끝이 없는 거니 서로 가지지 못한 것을 상대가 가졌을 때 그걸 원해서 더 활기를 태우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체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는 물질적인 가난이랑 정신적인 가난 중에서 다행히 정신적인 가난을 안 겪어봤는데 이는 제가 물질적인 가난을 피하기 위해 열일 중이라서 그 정신적으로 피폐한 일 생각도 못 해가지고 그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바빠 죽겠는데 그런 생각하는 게 좀 힘들잖아요. 좀 힘든 건 아이 댕 힘들다 하고 끝나게 되더라고요. 약간 몸이 바쁘면 단순해지는 거잖아요. 정신적인 가난은 아무래도 좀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 사람이 겉으로 안 그래 보여도 좀 딥해질 수 있는 거니까 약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진짜 정신이 힘들 때 몸 쓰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우울한 거면 일단 밖에 나가서 걸으라고 하나 봐요. 여튼 이 책은 가장 추천합니다. 이렇게 오늘 양자택일해야 하는 인물들이 나오는 삼각관계 고전 소설들을 가지고 와봤는데 종합적으로 되게 사랑은 일시적인 거라서 아름답게 보이는 건가 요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살아가면서 결국 누군가를 선택하고 누군가에게 선택되길 바라고 이렇게 사람 마음 얻고 취하는 게 참 어렵지만 이거 없이는 또 살아갈 이유가 없으니 인간은 이래서 사회적인 동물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술 먹고 영상 찍은 건 아닌데 센치해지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